포은 정몽주 얘기는 아주 깁니다. 이게 이제 이 부인데, 자, 고려시대 삼은, 고려말 삼은, 목은 이색, 포은 정몽주, 그 다음에 또 한 명은 생각이 안 나는군요. 도은 뭐 있죠? 자, 그때 진사로 된다는 것은 실로 하늘의 별 따기였다. 고려의 제사대왕 광종이 즉위하여 왕권을 확립하고 국력을 늘리기 위하여 중국 후주에서 귀화한 쌍기의 건의로 노비 안검법, 안검법을 실시하여 노비들을 무상으로 량민으로 속환시켰으며 뒤이어 과거제를 실시하였던 것이다. 하루는 광종왕이 쌍기 학사를 불러 어떻게 하면 쓸모없고 무기력한 관리들을 몰아내고 재간 있는 인재들을 등용하여 국사를 도모할 수 있겠는가를 물었다. 과거제의 실시가 바람직하옵니다. 과거제라니요? 신이 삼국의 기록을 살펴보니 신라 때 독서 삼품과를 설치하여 인재를 배양하고 등용한 것을 찾아볼 수가 있었사옵니다. 물론 신이 생각하는 과거제도와는 차이가 있지만. 어, 그럼 한림이 생각하는 과거제는 어떤 것인지 소상히 말해보시오. 예. 독서 삼품과가 실시된 이래 고려시대가 열리면서부터는 무공이나 명성 혹은 자질이 인정되어 벼슬에 오르는 길이 일반의 지름길이었사옵니다. 그렇지. 하오나 신이 생각하는 과거제는 시와 부, 송 및 시무책을 시험하여 우선 진사를 뽑는 것이옵니다. 그러기에 권문세가의 자제가 아니더라도 무공이 없는 자라도 일단 시험에 합격되면 관리가 될 수 있는 과거제옵니다. 바로 그것이요. 과인이 생각하는 것이 바로 그런 제도란 말이요. 그래야만 무기력한 관리들이 벼슬길에 들어설 수 없고 할 일 없이 뻗치고 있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또한 수많은 량민들도 부지런히 글을 읽게 되고 나라의 중신으로 되려고 할 것이요. 어서 실행하도록 하시오. 이리하여 권문세가 출신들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새로운 시대가 막을 올리게 되었는데, 이런 과거 시험에 십삼 살 나는 몽룡이 합격되었으니 어찌 놀랄 일이 아니겠는가. 어느 날 몽룡이는 어머니와 같이 외갓집에 놀러갔다. 외갓집 하녀가 남편에게 편지를 쓰다가 몽룡이를 보고 도련님, 미안하지만 대서 좀 해주세요 하고 진심으로 청들었다.
왜 나보고 써달라는 거냐? 너절로 써야 부부지간의 속심말을 쓸 수 있지. 쇳내가 이 집에 들어와서 몇 자 배운 글이라서 아직은 편지까지 쓸 수 없나이다. 아, 그렇다면 내가 써주지. 몽룡은 붓을 들어 구름은 모였다가 흩어지고 달은 둥글게 떴다가 기울어지지만 제 마음은 언제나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쓴 다음 읽어주니 하녀는 매우 기뻐하며 거듭 감사를 드리었다. 도련님, 어쩌면 제 마음속에 들어가셨다가 나온 것처럼 제 마음 속말을 쓰셨나이까. 그런데 몇 줄만 더 쓰시면 더 좋겠습니다. 거야 뭐 어려울 게 있느냐. 몽룡이 다시 붓을 들었다. 봉했다가 다시 뜯어 몇 자 더 적습니다. 이 세상에 병이 많다지만 당신을 그리워하는 병보다 더한 병은 없을까 하옵니다. 도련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녀는 감사를 드리며 거듭 몽룡의 글솜씨를 칭찬하였다. 이처럼 몽룡은 어려서부터 글솜씨가 뛰어났었다. 엄하면서도 자애로운 어머니의 참된 교육은 몽룡이 십오 세가 되자 다른 학동들이 따를 수 없게 뛰어났으며 전국에 이르러서는 그의 스승 김득배까지도 더 가르칠 것이 없다면서 극구 칭찬할 정도였다. 그래서 아버지도 몽룡이 관을 쓴 나, 관을 쓸 나이가 되자, 아, 그럼 약관이네, 약관. 이십 세 이름을 몽주라고 고쳐주었는데 여기에는 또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몽룡의 나이 십팔 세가 될 때 리씨 부인은 또 꿈을 꾸었다. 이상한 꿈이었다. 꿈에 한 선비가 나타났다. 그대는 누구시온지요? 나는 주나라에서 온 주공이요. 주공이라니. 리씨 부인은 깜짝 놀랐다. 주공이라면 옛날 주나라 때 유명한 정치가이며 훌륭한 학자가 아닌가. 아, 주나라를 세운 게 무왕이에요. 이름은 발이죠. 발. 성은 희씨고, 그 주, 희발, 그 주나라 무왕의 친동생이 주공입니다. 어쩐 일로 저희 집에 오셨습니까? 나는 정지주사의 아들을 보러 왔소.
아들은 장차 훌륭한 인물이 될 터이니 잘 기르도록 하시오. 당시 정몽룡의 아버지는 아버지 정운근은 임금의 명령을 관리하는 지주사로 있었다. 자기 남편의 벼슬까지 알고 부탁하는 소리에 깜짝 놀라서 깨어나니 꿈이었다. 그참 신기한 꿈이여. 몽룡이 관을 쓸 나이가 되었으니 그의 이름을 몽주라고 고칩시다. 이리하여 몽룡이는 몽주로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몽주는 아버지에게 물었다. 아버지, 왜 그러느냐? 이번에 원나라에 갔다가 돌아오시어 보위에 오르신 전하께서는 어떤 분이신지 아시옵니까? 아버지는 대견한 눈길로 아들을 바라보았다. 나란 일을 걱정해서 묻는 그의 눈과 얼굴에서 이제는 장성한 아들의 의젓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지난 구십여 년 동안 원나라 통치배들이 고려 조정에 간섭하여 이래라 저래라 하며 고려 조정의 귀족 나으리들을 장기 쪽을 가지고 놀듯 하면서 마음대로 참혹하게 압박하고 착취한 뼈에 사무친 원한을 이야기해 주었다. 여기까지가 이 부.